이 씨라는 사람의 예를 들어보면 이 명문 대학은 졸업하지 못했지만 그가 취직한 회사는 매우 이름 있는 기업이었다고 합니다. 회사 내에는 워낙 뛰어난 사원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인재들에 파묻힌 이 씨가 능력이 출중하다고 말하기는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회사에 입사한 지 2년도 되지 않아 젊은 나이에 재무부서의 부장이 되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이 씨의 쾌속승진에 의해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비록 그가 회사 업무에 열정을 보이고 사장에게도 충성스러운 직원이기는 했지만 다른 사원들과 확연히 구분될 정도로 뛰어난 실적을 낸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둘째로 이 씨는 비교적 본분에 만족하고 말수도 적은 내성적인 사람으로 기회주의자도 아니었고 조건이 남들보다 월등히 유리하지도 않았습니다. 셋째는 남의 일에 참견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직협은 바로 그 뒤에서 봐주는 사람도 없었고 주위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애쓰지도 않았던 거죠. 따라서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평범한 청년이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사장의 신임을 받아서 끝을 모르는 승진을 거듭하는 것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나중에야 몇몇 사람이 그 이유를 알아챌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 씨는 졸업 후 그룹 본부의 재무부서에 취직이 되었는데 경험이 부족하고 내성적인 성격 탓에 줄곧 부서주임의 마음에 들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씨는 진심으로 자신의 일을 사랑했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업무에 익숙해지고자 늘 혼자서 늦은 밤까지 야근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원래 틈이 날 때마다 각 부서를 돌아보는 습관이 있던 양 사장이 모두가 퇴근하고 난 적막한 사무실에 홀로 소프트웨어 사용법을 익히고 있는 이 씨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때 양 사장은 조용히 그의 뒤로 다가갔습니다.
액자 안에 있는 사진 한 장에 그의 눈길을 끌었는데 그것은 자신과 함께 찍은 이 씨의 사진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컴퓨터로 합성한 사진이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눈빛의 사장 앞에서 이 씨는 저는 이 회사의 직원이 된데 무한한 자부심을 가지고 제 부모님도 저를 무척 자랑스럽게 여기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장님과 함께 사진을 꼭 찍고 싶은데 가분한 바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라며 꼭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양 사장은 이 씨의 이름과 모교, 학력, 전공, 고향, 일하면서 느낀 점 등을 물어본 후 다시 그 합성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던 자리를 떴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양 사장은 재무부서 책임자에게 이 씨를 제 지사의 재무부 주임으로 전관시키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 씨도 자기 단련과 함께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칠 리가 없었던 거죠. 물론 본사에 들어올 때마다 사장에게 업무 현황을 보고하는 것도 빠뜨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에게 돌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착실하게 일한 이 씨는 양 사장의 총애를 받으며 고속 승진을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씨의 그 근면도 인정해야겠지만 절대적으로 그 사진에 그의 승진에 대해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듣기 좋은 말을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그의 뛰어난 능력도 한몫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의 말에 따라 어떠한 말을 하느냐 분위기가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직업 훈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전에 말했던 에덴 복지재단이 아니라 그 전에서 한번 받아보고 실습이라고 하죠. 인턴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장애인들을 위주로 하는 그런 직업훈련이었는데 마찬가지로. 근데 제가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하고 싶은 일도 아니었기 때문에 물론 탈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오히려 탈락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 집사라는 분이었거든요. 거의 환갑이 가까웠던 분이었는데 어찌나 나의 신체적인 결함을 조롱하는지 내내 있는 내내 그렇게 마음이 썩 내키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 참을 수 없었던 거는 내가 이것이 선천적이라고 말을 하자 그때 정말 제 어머니까지 모욕을 한 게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때 정말 한번 살인 사건이 날 뻔했던 적이 있었는데 참았었습니다. 오히려 더 일을 크게 벌이고 싶진 않았기 때문이기도 했을 뿐더러 그렇다고 뭐 상황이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지탄만 받을 게 뻔했기 때문이었다고 판단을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말 한마디, 물론 또 글을 쓰면 글 하나라도 약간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예전에 어느 채팅창에 들어가 봤는데 어떤 인사를 한 사람이 강퇴를 당했다고 합니다. 사실 거기 저녁 인사를 한다는 게 저녁 먹었어요? 뭐라고 인사말을 썼는데 근데 오타가 난 거예요. 저녁인데 역이 아니라 니은자 <laughs> 밑에 니은자로 친 거예요. 친 거였지 뭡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완전히 변태인 줄 알고 완전히 기겁을 해서 강퇴를 시켰던 거죠. 만약에 상대가 남자였다면, 물론 남자였어도 어떻게 될지 몰랐지만 그 방장이 여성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게 그러니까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찍으면 남이 된다는 말, 이게 노래 가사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또 무슨 무슨 채무와 관련된 광고가 있는데, 그것도 약간 벽보 형식으로 된 광고가 빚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찍으면 빛이 된다. 그러니까 지읒 발음이 치읒 발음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무슨 신용불량자 구제제도의 차원에서 광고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물론 그런 지금도 아직 존재는 합니다. 아니, 좀 뭐래요. 몇 년 전이기 때문에 워낙 빠르게 유행이 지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찾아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시에서 한 행동은 회사에서의 사장은 직원들의 이러한 행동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대부분의 사장들이 입으로는 직원들의 아첨을 싫어한다고 말하지만 때로는 직원들의 과분한 찬사에 기분이 좋아짐을 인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비위를 잘 맞추는 직원이 확실히 업무 능력도 뛰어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사장 역시 사람이고 아부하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일종의 천성인 거죠. 더군다나 사장이 어떤 일을 진행시키고 나서 그 결정이 판단이 서지 않을 때 누군가 곁에서 옳은 처사였다고 몇 마디 하지만 기분이 좋아 우쭐해지면서 이 사람이 나를 다 잘 아는구나 혹은 코드가 잘 맞는구나 하고 생각할 것입니다. 물론 사장들도 이러한 그런 직원들이 많든 적든 잘 보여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심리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 대부분이 갖고 있는 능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당한 경쟁만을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드러낼 방법이 없다고 느껴져 지름길처럼 보이는 이러한 방법을 사용해 사장의 마음에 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대다수의 사장들은 남의 비위를 잘 맞추는 사람들이 사내 전체 분위기를 고무시키는 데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장의 입장에서 높은 이윤 창출을 위해 직원들을 부단히 격려하고 좀 더 열성적인 근무 의지를 북돋울 필요도 있지만 약간은 과장스러운 듯하더라도 동료들의 칭찬과 격려는 직원들에게 보다 큰 성취감과 만족감을 안겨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 입에 발린 말에 현혹되어 판단을 그르치는 사람도 적지가 않습니다. 누가 자신의 비위를 잘 맞추는지, 듣기 좋은 말을 더 많이 하는지를 존경의 척도로 간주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하고 추켜줌으로써 결국 진정한 인재를 간과하는 커다란 우를 범하는 것입니다. 남을 잘 추려주는 사람은 사람을 잘 대할 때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말이 객관적인 평가인지 어떤 말이 그저 환심을 사기 위한 아첨인지를 분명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치켜줄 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중에서도 표현이 약간 과장됐을지라도 진심에서 우러나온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 테고 자기 이익을 위해 달콤한 입발림으로 꼬여내려는 의도를 가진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띄워주는 말들 속에도 받아들일 만한 내용이 있는가 하면 정말 실수도 없고 근거도 없는 비만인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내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능숙하게 당사자의 기분을 맞춰주고 뛰어난 기계로 은밀히 그들에게 넘어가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나의 허영심은 만족시켜줄 수도 있을지언정 그 외에는 나에게 아무런 이득도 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대할 때는 반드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성을 공격하여 상대를 꺾는 것은 하책이고 심리전에 상대를 꺾는 것은 상책이라는 말은 전쟁터에서만 적용되는 말이 아닙니다. 상대의 마음을 공략하는 것이야말로 원만한 대인관계의 비결이며 이미 오래전부터 무수한 사실들이 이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